배우 김태희가 뮤지컬 인증샷을 공개하며 빼어난 미모를 다시 한번 뽐냈다. 김태희는 지난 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봉이, 규영이, 동미 언니 남편 허규님을 한꺼번에 볼 수 있었던 역대 최강 캐스팅 뮤지컬이라며 덕분에 눈호강, 귀호강 제대로 하고 왔네요. 너무너무 멋지고 감동적이었어다는 글과 사진을 남겼다. 사진 속에는 김태희가 동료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 담겼다. 모자를 쓰고 편안한 복장을 한 김태희의 눈부신 미모가 눈길을 사로잡는다. 앞서 김태희는 이규형, 윤사봉, 허규 등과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에 종영한 티비엔 드라마 하이바이, 마마에 함께 출연했다. 한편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, 사회관계망 서비스, 에스엔에스 등을 중심으로 김태희의 남편 비가 한 유명 골프 선수와 불륜 관계라는 내용이 근거 없는 루머가 퍼져나갔다. 이에 비해 소속사는 지난 육일 공식 입장을 내고 명백한 허위 사실이라며 법적 대응을 할 것임을 알렸다.